네, 안녕하세요. 시계전당의 시계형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차봤던 롤렉스 빈티지 시계 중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았던 모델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롤렉스 일오공일이라는 모델인데요. 제가 이 시계를 떠나보내고 몇 달 동안 후회를 했는지 모릅니다. 솔직히 지금도 다시 사고 싶을 정도로 만족도가 상당했던 시계인데요. 어, 지금 사고 싶어도 매물 자체가 없어요. 삼백 근처에 업자 매물들만 정말 수두룩하게 있는데 아, 진짜 너무 아쉽네요. 그럼 한숨은 뒤로 하고 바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가장 만족도가 컸던 부분은 바로 두 가지입니다. 디자인과 무브. 솔직히 시계에서 디자인하고 무브가 짱짱하면요, 게임이 끝난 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더 볼 게 없는 정말 완벽한 시계라는 거예요. 디자인이 그 어떤 롤렉스와 비교해도 뿔리지 않고요. 현행 모델과 비교를 해도 뿔리는 게 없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디자인 완성도가 뛰어난데요. 바로 유일무이한 마케트 베젤이 장착이 됐기 때문입니다. 보통 롤렉스는요, 지금 보이시는 좀 삐죽삐죽한 모양의 fluted bezel이라고 하는 이 베젤이나 제 롤렉스 일오공공에서 볼 수 있는 이렇게 민무늬의 스무스 베젤이 들어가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일오공일은 마케트 베젤이라고 하는 굉장히 독특한 베젤이 장착이 됩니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너무나도 차별화되어 있어요. 베젤 디자인이 상당히 특이하죠. 인덱스 방향과 비슷해서 인덱스의 연장으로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시계가 삼십사 밀리미터로 비교적 작은 크기지만 이 마케트 베젤 덕분에 작다는 느낌이 덜 드는 것이 특징입니다. 연식에 따라 인덱스 디자인은 살짝 차이가 있고요. 오토 모델이라 Oyster Perpetual Date라고 다이얼에 써 있습니다. 일단 디자인이 정말 세련됐고 솔직히 제 눈에는 디자인만으로만 보면은 지금 출시되는 시계보다 더 뛰어나다고 느껴지고 있어요. 심지어 지금 나오는 롤렉스와 디자인적으로 크게 뒤처지는 것 같지도 않고요. 무브는 제가 따로 소개해드렸던 롤렉스의 명기 바로 일오칠공 무브가 들어갑니다. 일오칠공 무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지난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튼튼하고 또 롤렉스가 낳은 희대의 명기라고 평가를 받고 있어서 탱크 무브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정확성은 물론 견고함이 지금 나오는 롤렉스 저리 가라예요. 시계 매니아들은 물론 테크니션 분들도 인정을 했으니 정말 말 다했죠. 한 가지 아쉬운 건 빈티지 롤렉스다 보니 이 깡통줄이 장착이 된다는 겁니다. 빈티지 롤렉스는요, 깡통줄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찰랑찰랑한 그런 정말 속이 빈 메탈줄이 장착이 되는데요. 착용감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따로 탈거를 해가지고 지금은 애프터마켓에 주빌레줄을 장착하면서 쓰고 있는데 깡통줄이 착용감이 좋진 않으니까요. 조금 차시다가 애프터마켓 줄로 바꿔서 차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것 말고는 정말 완벽한 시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일오공공 모델을 현재 구입해서 차고 있는데요. 일육공일이나 일육공일 등을 접고 일오공공을 구입한 것도 바로 이 일오공일의 만족감을 못 잊어서 그래요. 영상에 보이시는 일오공공 모델이 일오공일의 형제 같은 모델이라서 부품 호환이 다 돼요. 두, 두 모델은 이제 앞 시리얼 넘버가 일호로 시작해서 베젤 디자인을 제외하고는 상당수가 다 비슷하고 부품도 다 공유를 하는데요. 웬만한 건 다 부품 호환이 다 되기 때문에요. 한 일 년 차다가 저도 일오공일의 마케트 베젤을 따로 구입을 해서요, 일오공일처럼 꾸며서 차고 다닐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 마케트 베젤이 갖는 힘이 정말 큽니다. 정말 예뻐요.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워낙 일오공일이 귀하다 보니까 중고시장 매물 자체가 없어요. 그렇다고 제가 삼백 이상을 주고 업자에게 사는 건 조금 아닌 듯 하고요. 저는 다음 기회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찾던 롤렉스 빈티지 시계 중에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일오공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혹시나 매물이 나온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지르셔도 될 정도로 정말 예쁘고 만족스러운 시계입니다. 아, 이렇게 말하면요, 제가 이걸 보시는 시청자분들이랑 약간 경쟁이 되는 것 같기도 한데요. 약간 실수한 것 같은데 지금. 어, 저는 이미 경험을 해봤으니까요. 아직 경험을 해보시지 않은 구독자분들 중에서 어, 일오공일을 경험해 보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끝으로 롤렉스 빈티지에 대해 문의를 정말 많이 주시고 있는데요. 빈티지 롤렉스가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랑받고 또 거래되는 이유는요, 그만큼 시간이 지나도 간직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나오는 롤렉스야 뭐 돈만 있으면 사실 살 수가 있어요. 아, 물론 웨이팅도 길고 뭐 피도 주고 이렇게 좀 사기 어려운 거는 똑같지만 일단 돈만 있으면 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롤렉스 빈티지는요, 돈이 있다고 해서 뭐 상태가 좋은 걸 구하거나 하기가 힘듭니다. 수십 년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 심플함과 뒤처지지 않는 정교함, 그리고 수십 년의 세월에도 끄떡없는 견고함까지, 저는 이 롤렉스 브랜드가 정말 대단하다는 거를 이 빈티지 롤렉스를 차면서 느끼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롤렉스 빈티지가 갖는 그런 의미가 커요. 단순히 뭐 저렴하다고 해서 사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시거나 롤렉스 입문하기 전에 입문용으로 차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모두 즐거운 시계 라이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